네, 안녕하십니까. 지나가는 나그네입니다. 하나님은요, 그냥 하나님이십니다. 어떻게 사람 그 말로 표현할 수 있을지 글쎄요. 누군가가 그 어떤 목사님이 설교를 하는 걸 봤는데 외계인이 없다라고 말씀하신 건 좋은데 그 이유가 창조하는데 6일이 걸렸는데 6일 가지고는 그 외계인을 다 창조할 수가 없다, 뭐 그렇게 말씀하시길래 뭐 거기까지도 좋았는데 거기 많은 신자분들이 아멘으로 화답을 하길래 말씀드리지만은 하나님은 그 시간 안에 계시는 분이 아니거든요. 시간 밖에 계십니다. 그러니까 시계 보면서 아이고 빨리 하겠다, 이런 분이 아니라는 겁니다. 그러니까 시간이 하나님을 맞춰줘야지 하나님이 그 시간을 맞춰줄 그럴 이유가 없다는 얘기죠. 물론 맞춰주실 수는 있지만 일단 근본적으로 시간 또한 피조물이고 하나님은 뭐 시간 밖에 계신다 이 얘기입니다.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사람의 그 상식 안, 사람의 생각 안에 계실 수도 있지요. 있는데 사람의 생각 밖에 계실 수도 있다는 겁니다. 어디에든 계시니까요. 사람 마음에도 계시고 어디에든 다 계신단 말입니다. 그분이 하나님이시지 꼭 굳이 뭐 성경책 안에 뭐 글자 안에 뭐 사람 생각 안에 거기에 갇혀있을 그럴 이유가 없으신 분이다. 이 뜻입니다. <clears throat> 자, 그리고 잠깐만요. 그러니까 사람의 시간하고 그 하나님의 시간하고 다르다는 얘기고, 그 다음에 뭐 지구 6,000년 이런 말씀 많이 하시는데 지구가 그 6,000년이라는 게 그 6일 창조 그리고 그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고 그 말씀 아무래도 그거 같은데 글쎄 그 천년이 하루 같고 그런 것은요. 그러니까 하루가 그 한 사람의 일생입니다. 일생이고 천년이 그 한 사람의 그 인생. 그러니까 하루가 한 사람의 인생 같고 또 그 천년이 또 한 사람의 하루 인생, 그러니까 인생 같고 뭐 그런 뜻으로 그 말씀하신 걸 수도 있고 잘 봐야 되거든요. 한 곳에서 한 번만 쓰이는 게 아니라 사실은 뜻, 의미가 굉장히 많기 때문입니다. 그리고 그 홍수 이전에는 분명히 사람이 1000년 가까이 살았지 않습니까? 그 얘기입니다. 그래서 그런 거고요. 아무튼 뜻이 그 여러 개 있다는 것, 그 한 가지 뜻이 아니라는 것, 그거하고, 그 다음에 그 내가 죽는다라는 것은 그러니까 내 혼을 위해서 살면은 반드시 죽고, 그 다음에 예수 하나님과 복음을 위해서 살면은, 죽으면은 살리라. 그 말씀이, 그러니까 아주 간단하게, 그러니까 영이 살고 육이 죽고 그런 게 아니라 다 혼입니다. 혼. 그러니까 내 자아도 뭐 십자가에 못 박아 죽고 그런 것도 다 혼이에요, 혼인데, 아주 간단하게, 그러니까 이 세상에서 살면은, 네? 그런 삶을 택하게 되면은 반드시 죽는다 이 얘기입니다. 당연히. 그러니까 늙어 죽건 병으로 죽건 그러니까 이 세상에서 사는 것을 택하면은 죽는다는 얘기고, 어떻게든. 그리고 그 복음과 예수님을 위해서 죽으면은 살리라. 그것은 자기를 부인한다는 얘기인데, 그게 그러니까 소속은 그러니까 여전히 나는 살아있지만 이 세상에 살아있을지언정 소속은 하늘나라가 된다 이 얘기입니다. 그러니까 하늘나라 사람으로서 하늘 백성으로서 산다는 얘기고요. 그리고 이 땅에서 매여야지 하늘에서 맬 수 있고, 그리고 땅에서 풀려야지 하늘에서도 이렇게 푼다, 그런 말씀 있죠. 그러니까 이 세상에서 살면서도 천국 경험이 있다는 게 아주 중요한 일입니다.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중요하고요. 그 다음에 뭐 하늘 백성, 뭐 천국에서의 천국 경험, 이 삶 속에서 천국 경험이 있다고는 하지만 그렇다고 해가지고 살기 뭐 안락해진다든지 뭐 윤택해진다든지 그런 건 당연히 아니죠. 더 힘들어지는데 <laughs> 하나님께서 주시는 감사함과 평안함으로 사는 것이고요. 그리고 <clears throat> 잠깐만요. 내가 죽는다는 것은, 십자가에 같이 못 박혀 죽는다는 것은, 예를 들어서 율법 다음이 복음 아닙니까? 그죠? 그러면은 그 율법에 매여 있는 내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것입니다. 뭐 육적 자아나 뭐 성질 죽는다 그런 얘기가 당연히 아니고요. 안 죽습니다, 그거. <laughs> 죽을 수 없고, 뭐냐면은 그러니까 분명히 베드로전서 3장 20절인가 보면은 육체를 깨끗하게 하는 게 아니라 그 예수님도 육체 안에서 죽었지만은, 그리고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의롭게 하기 위해서 다시 부활하셨지만은 그것으로 인해서 그 육체가 깨끗해지는 게 아니라 양심이 하나님을 찾는다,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물론 그 밑에 설명란에다 다 적어드리겠습니다. 그러니까 육체가 깨끗하게 된 게 아니다 보니까 더 이상은 육체의 죄는 육체의 죄고 그러니까 나와는 별개라 이 얘기죠. <clears throat> 그래야지 그 죄 문제를 다 해결해 준 거 아니겠습니까? 그죠? 그렇게 된 거 아닙니까? 그러니까 물론 다 똑같은, 여전히 다를 바가 없습니다. 그 하나님의 선하심으로 그 범죄 이전에도 이후, 그 홍수 이후에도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말씀해 주신 것은 그 하나님의 선하심, 그냥 하나님의 형상으로 봐준다 이런 얘기고, 의인으로 불러주신 것도 의인 아니지만 의인으로 봐준다.
이런 의미지, 그것도 나의 공로는 없고 모두가 예수님의 공로로, 예수님의 믿음으로 이루어진 것입니다. 사람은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. 그 뜻으로 말씀하신 것이지, 하나님의 선하심과 사람을 사랑함, 예, 그런 뜻이지, <laughs> 또 말이 앞뒤가 안 맞는 애, 그런 말씀하지 마시고요. 분명히 깨끗하게 됐다는 애, 그런 게 아니라 깨끗하게 봐주시는 겁니다. 예수님의 공로로, 그 피로. 그런 거고, 그 다음에 거짓 뉴스야 에덴 동산에 있었을 때부터 계속 있었던 얘기고, 뱀이 그랬는지 여자가 그랬는지 몰라도 아무튼 간에 계속 원래부터 있었던 건데, 그 선악과라는 게, 그러니까 뱀 짐승한테 속으면은 그 선악과를 먹는 것이고, 그죠? 그 다음에 짐승한테 속으면은 짐승의 표를 받는 겁니다. 그러니까 지금까지 쭉 이어져 왔다는 것이고 계속 발전해 왔다는 얘기죠. 그죠? 완성 단계가 오면은 그 발전이 멈출 것이고, 그렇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<clears throat> 가면 갈수록 그 돌이키기가 어려워진다는 얘기고, 끝에 가면은 그 짐승표를 받으면은 빠져나가지 못한다. 그러니까 이런 결론이 나오네요. 그죠? 자, 그렇다면은 지금 이게 그 예방주사가 치료제가 그 짐승의 표인가? 만약에 거기서 더 발전 안 하고 끝나면은 짐승의 표가 맞는데, 아직 머리에 맞는 건 없으니까 계속 발전해 나가겠죠. 그러니까 그 짐승 표의 말하자면은 그 예표라든지 아니면 일부분이라든지 아니면 부품 그런 개념이 되겠습니다. 아직까지는 안 나왔고 머지않아 나오겠죠. 보니까 임박했습니다. 임박했고, 자, 그 다음에 잠깐만요. <clears throat> 그리고 그 예방주사를 맞으신 분도, 네, 안 맞으신 분도 다 피해자입니다. 그러니까 서로, 그러니까 피해자들끼리 서로 반목하고, 네, 서로 막 멸시하고 싸우고 다투고 그럴 이유는 어디에도 없습니다. 같은 피해자니까요. 서로 간에 존중해주고 그래야 맞지 않겠습니까? 가해자를 대적하는 게 맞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그죠? 글쎄, 아무튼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제 소신 밝히자면은 이혼, 낙태 반대, 그리고 당연히 그 백신 주사 선택, 그러니까 자유의 선택, 거의 반대죠. 그러니까 안 맞겠다는 거고, 그 다음에 동성애 반대, 종교통합 반대, 그리고 또 반대할 게 뭐 있을까요? 하여튼 생각나면 말씀드리겠습니다. <laughs> 이게 제 소심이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계속되는 이제 어려워진 상황, 통제사회 이제 본격적으로 이렇게 시작할 것 같은데요. 글쎄요, 힘내시고요. 그 다음에 언론이 믿을 게 못 된다 그러면은 선거철이지 않습니까? 그죠? 그러면은 언론에서 가장 비난하는 사람이, 언론에서 가장 욕하는 사람이 틀림없이 좋은 사람이고 대통령감일 것입니다. 네, 그럼 진심 볼거움 영상이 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샬롬.